네, 또 차보남입니다. 오늘은 봐드릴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정신이 없긴 하네요. 자, 지금 봐드릴 차트는 NEM입니다. NEM. 이전에 차트 제가 흐름을 말씀드릴 때 NEM 같은 경우는 이 선이죠. 흰색 선. 요 두껍게 좀 해놔야겠다. 이대로 움직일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FUD가 생기면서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빠지면서 아래에 있는 88선까지 내려왔어요. 여기가 저는 매수 라인이라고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요 라인에서 요 라인 사이가 매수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요 구간에서 지금 매수가 받아진 상태죠. 네. 이후 흐름을 조금 얘도 살펴봐야 하는데 여기서 이제 마감을 하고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 한 번 더 내려갈 것인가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. 근데 가능성상으로는 한 번 더 내려갈 가능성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물량은 너무 많이 유지하지 말자. 일단 어떻게든 평단 이상이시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물량을 너무 많이 갖고 있지 말고 일단은 뭐 평단 이상이니까 약간의 수익 실현을 하시고 지금 몇 프로 정도죠? 못해도 한 3, 4% 정도 되나요? 네, 그 정도 될 것 같은데, 3% 정도 되겠네요. 3% 정도 수익인데 단기적으로 수익을 실현하시고 받은 물량은 다시 전 저점 근처에 세팅을 해 놓으시던가 아니면 이 아랫라인이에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만약에 더 내려간다면 이 아랫라인 78원 정도까지 라인까지 한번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이나 현재 라인 아래쪽에서 추가 매수를 받는 물량으로 두시고 움직이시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내려올 만큼 내려왔네요. 얘도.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신다면 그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다르게 봐드릴 건 없는 것 같아요. NEM 같은 경우는 강한 FUD들은 뭐 얘도 일단 예측했던 부분이니까 내려온 거고, 이제 뭐 잘 받았으면 거기서 잘 올라가길 기도하는 수밖에 없죠. 기도 메타입니다. 일단 4시간상 봐볼게요. 얘는 제대로 받아졌으니까 4시간 봉상으로도 뭐 바닥을 찍고 일단 한번 올리려는 그림이고, 매도를 하신다면 99원 이전이죠. 한 98원, 99.5원 정도부터 매도를 해주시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단 지금 강하게 올리는 힘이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90원 반 정도 지금 본절 이상이니까 익절 수익 실현을 한번 하시고 내려왔을 때 90원 근처에서 한 번 더 받아주는 것이 더 유리할 수도 있다 라는 점은 잊지 마시고, 일단 이평 지지는 살짝 받는 상태니까 이평 지지를 받고 위쪽 라인에 붙을 수 있느냐를 이제 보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하면 될 것 같네요. 큰 수익으로 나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차보남이었습니다.